신니면 화석리 시골의 가족 소개. 아침 햇살, 맑은 이슬, 낡은 정원이자 언덕 위에 느리게 도는 팔랑개비, 산철쭉, 노란 들국화, 달맞이꽃, 이름도 슬픈 애기똥풀, 뱁새, 참새, 딱새, 박새, 맷비둘기, 가끔 놀러오는 때까치, 자작나무, 쥐똥나무, 느티나무, 산딸나무, 겹벚나무, 울타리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화살나무, 별총총 밤하늘, 서늘한 밤안개, 따뜻한 보름달, 네 마리의 고양이와 한 마리의 검둥개, 오래 신어 편안한 신발 같은 아내와 그렇게 조용히 살고 있어요.